첫 번째 동작, lying triceps extension. 1. EZ bar를 사용했습니다. 2. 벤치에 누워 양손으로 EZ bar를 받치고 머리 위로 바르게 올려준다. 3. EZ bar는 정수리 쪽으로 바르게 내려준다. 4. EZ bar는 상하 움직임을 만들어준다. 두 번째 동작, 덤벨 kickback. 1. 벤치에 한 손과 무릎을 올려놓고 운동을 진행하는 손과 같은 쪽 발을 벤치 밖에 바르게 위치시켜준다. 2. 팔꿈치는 몸 옆에서 뒤를 향하도록 만든다. 3. 덤벨은 뒤를 향해 바르게 뻗어준다. 4. 어깨는 과하게 앞으로 돌지 않도록 가슴을 열어준 상태를 유지해준다. 세 번째 동작, 케이블 pushdown. 1. 케이블 머신의 높이를 높게 만들어준다. 2. 몸은 머신에 가까이 위치시켜준다. 3. 상체는 바르게 편 상태로 앞으로 살짝 기울여준다. 4. 팔은 몸 옆에서 바르게 움직여준다. 5. 그립은 바르게 밑으로 내려주며 상하 움직임에 가깝게 만들어준다.